엄마 곰과 아기 곰이 들려주는 성경 이야기. 창세기 팔 장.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, 그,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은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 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 하루에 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. 사십 일을 지나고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 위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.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었는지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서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붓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를 돌아와 그에게 오는지라. 그가 손을 내밀며 방주 안 자기에게 받아들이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 돌아왔는데 그 잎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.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칠 일을 기하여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 그에게 돌아오지 아니하더라. 육백일 년 첫째 날 달 곧 그달 초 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히라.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물을 걷었더니 둘째 달 스물일째 날에 땅이 말랐더라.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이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 내라. 이것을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며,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에, 땅 위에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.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하지 안 땅을 저주하지 아니 한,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안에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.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 신음과 어두움이 추위와 더위가 와 여름에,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였더라.